오는 2023년 경남에서 아주 아주 큰 행사가 열린다고 해요. 바로 제104회 전국체육대회 경남 개최가 확정됐다는 소식. 최종 심사에서 결전을 벌인 끝에 당당히 유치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경상남도는 지난해 9월 도체육회를 통해서 2023년 전국체전 유치 신청서를 제출했고 김해시와 경남도 체육회, 도의회, 도교육청이 참여하는 2023년 전국체전 유치 준비회를 구성 운영하는 등 전국체전 유치를 위해 총력전을 펼쳐왔어요. 지난해 10월 김해시민과 도내 체육인 만여 명이 참여하는 대규모 유치 결의대회를 비롯해 올해 경남 체육지도자 연수회, 동계 도민축전 개막식까지 도내 각종 행사에서 유치기원 퍼포먼스를 펼치는 등 범도민 전국체전 유치 열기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3월 27일 제24차 대한체육회 이사회가 개최됐는데요. 이날 경상남도는 민선 7기 도지사 공약사항으로 김해시의 전국체전 개최 후보지 당위성을 설명하는 등 마지막까지 유치 의지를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그 결과 경상남도가 마산과 창원, 진주에 이어 13년 만에 제104회 전국체전 개최지로 최종 결정됐어요. 제104회 전국체전은 오는 2023년 10월 7일간 김해시를 비롯한 경남 전역에서 개최되고요. 이에 따라 주 개최지인 김해시에는 국제규모 종합운동장과 보조경기장이 건립되고 도내 전역의 체육시설이 개보수되는 등 체육 인프라가 확충될 예정입니다. 전국 체전 기간 동안 3만여 명의 선수와 응원단이 경남을 방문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5천억 원의 지역경제 생산 유발 효과를 예상하고 있으며 6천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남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전국체전 우리 모두 기대해봐요. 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혹시 이곳이 어딘지 아시겠나요? 바로 도청광장 연못 인근에 나와 있는데요. 제 뒤로 활짝 핀 벚꽃이 너무나 아름답죠. 이번 주말부터 봄의 대표적인 축제 진해 군항제가 시작됩니다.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벚꽃놀이를 즐기러 오실 텐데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봄날의 벚꽃 마음껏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경상남도 유튜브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